안녕하세요 여러분. 여기는 진천 산골맛집 김선생인데요. 와, 오늘은 비도 오고 여기는 지금 비가 굉장히 많이 와요. 그러니까 왔다 그쳤다 왔다 그쳤다 하는데 여러분 앞에 지금 웬 이렇게 그냥 다라에 뭔가가 잔뜩 들어가 있죠. 이게 뭔가 궁금하시죠 여러분. 자, 지금 저희는 이제 밖에서 무엇인가를 채취해 와서 이제 별로 그렇게 썩 좋지 않은 거지만 우리가 활용해서 그냥 버리지는 않느냐고 다 활용하느냐고 쓰거든요. 자, 여러분에게 하나하나 알려드릴게요. 자, 여기 보시면 이렇게 환삼덩쿨, 이렇게 환삼덩쿨 이파리도 있고요. 요거는 돌콩이에요. 돌콩 잎사귀도 있고, 그리고 여기는 또 돼지감자도 이렇게 있어요. 돼지감자. 이렇게 돼지감자들도 있고, 돼지감자 아시죠? 돼지감자도 이렇게 잘 나왔어요. 잘라오고, 환삼덩쿨도 잘라왔고, 그 다음에 여기 옥수수가 좋은 것들은 쪄먹고 조금 나쁜 거는 위에 지금 덜 연글어서 위에 이렇게 있는 것들은 다 떼어서 버리지 않고 꼭 여기다 넣거든요. 이렇게 덜 베킨 것들 있잖아요. 요런 거. 그리고 별로 안 좋은 거, 지금 별로 안 좋아서 먹기가 그런 거는 이렇게 옥수수까지 같이 옥수수에도 같이 사용하고요. 옥수수 요렇게 요것도 별로 그렇게 나쁘지 않은 거 있잖아요. 요거 깨끗하잖아요. 요렇게 요것도 이렇게 삶았고, 또 가지를 오늘 가지 또 잘라서 요리하면서 가지 꼭지가 나왔어요. 그래서 저희가 이제 매번 물을 끓이는데 이렇게 끓여서 요거는 개똥쑥을 갖다가 온포기를 하나 넣었어요. 이 뿌리는 빼고 넣었어요, 요거는. 근데 여러분, 이거는 저희가 그 치아 건강을 위해서 이런 것들을 쓰는 거예요. 치아 건강과 그 다음에 세수하고 머리 감고 이거를 가글도 하고 그냥 뭐라 그럴까, 이 야생에, 그러니까 야외에 나가시면 흔한 것들로 갖다가 여러분 이렇게 끓이셔서 이렇게 지금 이렇게 바글바글바글바글 끓고 있죠. 이렇게 조금씩 끓고 끓어올리고 있죠. 그래서 이게 확 끓어올릴 때가 있어요. 확 끓어올리면 약불로 해서 뭉근하게 아주 그냥 진하게 달이세요. 이걸 진하게 달이셔서 피부에도 발라주시고 머리에도 이렇게 머리 감고 이렇게 머리에다 린스, 뭐라 그러죠? 트리트먼트처럼 머리에다 이렇게 발라주셨다가 그냥 감아도 되시고, 안 그러면 스프레이 같이 스프레이통에 놓고 화장수처럼 뿌려주시면 돼요. 머리 같은 데에다가 뿌려주시고, 이 팔뚝이나 뭐 이런 데 피부가 안 좋거나 이런 데 얼굴에도 한 번씩 뿌려주셔도 되고, 여러분 이거 다 활용하시면 정말 저희는 그냥 특별하게 뭐를 쓰는 게 아니라 이렇게 그냥 이런 걸로 삶아서 이 물을 다 활용하고 있어요. 머리에도 쓰고 얼굴에도 쓰고 목욕할 때도 쓰고요. 이걸로 하면 굉장히 좋아요. 그래서 여러분 뭉근하게 다리세요. 안 그러면 여기다 안 하면 어디다 하냐면 전기밥솥에다가 보온으로 24시간 하루 종일 이게 그러니까 오늘 하면 내일까지 이렇게 보온에다 두세요. 이거를 보온에다가. 그러면 굉장히 좋거든요. 이거 지금 바글바글바글 끓고 있죠. 여러분 이게 뭐 특별하게 제가 저한테 질문을 좀 막 들어오겠죠. 뭐뭐 넣으셨나요? 뭐 이렇게 하는데 여러분 꼭 무어라고 생각하시지 마시고 요거 옥수수가 대가 있어서 옥수수를 쓴 거고요. 쓰레기가 여러분 막 이렇게 많이 버리잖아요. 그런 쓰레기를 쓰레기로 버리지 마시고 이렇게 뭉근하게 활용하시면 나중에 쓰레기도 얼마 나오지 않고요. 이건 저희는 또 이거를 빼가지고 나가서 그러니까 뭐죠? 그 밭에 같은 데다가 이렇게 이거를 갖다가 고랑에다 놓으면 얘가 또 거름도 되고요. 다 활용이 하나도 버려지는 게 없어요. 여러분 시골에 사시는 분들, 특히 전원생활 하시는 분들은 요거 꼭 지키시면 좋을 것 같고요. 그리고 도시에 사시는 분들은 집에 왜 무엇인가를 사오신 분들 있잖아요. 그러면 그 음식, 이게 뭐 나물을 다듬고 아주 지저분한 거 빼놓고 웬만한 것들은 먹기는 그렇지만 이렇게 활용하는 데는 좋다라고 생각하시면 이거를 이렇게 활용해서 쓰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지금 막 이제 끓기 시작했어요. 이렇게. 여러분, 그러니까 치아가 막 치통이 있어가지고 고생하시는 분들도 엄청 좋으니까 여러분 가글하고 잇몸이 튼튼하셔야 되잖아요. 잇몸도 튼튼하고 다 그러니까 요걸로 가글도 하시고 어떤 거든지 저는 그냥 맹물로 사용하는 것보다는 이런 물로 사용하면 여러분 버려지는 쓰레기라고 생각하시지 마세요. 이게 버려지는 쓰레기잖아요. 어떻게 보면 다 버려지는 것들이거든요. 그냥 갖다 버리는 것보다 이렇게 해서 하는 게 훨씬 더 좋을 것 같아요. 지금 막 이제 색깔이 막 우러나기 시작하고 이거 보세요. 지금 막 우러나기 시작하고 너무 좋죠. 여러분도 한번 해보시기 바래요. 꼭 해서 하셔서 이거 보세요. 막 이렇게 다 옥수수 이런 것도 다 나오죠. 이렇게 네, 이런 돌콩 같은 데도 굉장히 좋아요. 이런 돌콩 잎사귀 같은 거. 밖에 나가시면 이런 풀들이 많잖아요. 어쨌든 차로 활용할 거는 차로 말릴 건 말리시고 또 이렇게 안 그러면 이게 너무 많다 그러면 말려 놓으셨다가 이렇게 쓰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, 여러분.
자, 오늘은 여러분에게 요걸 알려드렸어요. 한 가지라도 여러분에게 활용할 수 있는 거는 다 올려드릴 거니까 여러분 함께해요. 함께. 여러분도 좋은 게 더 좋은 게 있으면 저에게 또 댓글로 달아주시면 저는 저대로 또 여러분에게 또 다른 분들 한꺼번에 우리 가족들한테 모두 알릴 거예요. 그러니까 알려주시기 바래요. 자, 우리는 서로 소통하고 상생하며 사람을 널리 이롭게 하는 마음으로 함께해요. 감사합니다. 끓어서 넘칠 때는 줄여주세요. 줄이셔서 은근하게 오랫동안 끓이시면 돼요.